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시간에는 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는지 모르겠지만은 주성하TV의 작년 추석 때 첫 게스트로 모셨던 이철은 씨와 함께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또 보시는 분들도 있을지 몰라서 이철은 씨를 간단히 소개하면 서해 한강 하구 이쪽을 8시간 동안 헤엄쳐서 넘어온 전직 북한 보위부 상위 출신의 청년입니다. 그래서 황해도 연안에서 태어나서 쭉 연안에서 성장해 왔죠.
네.
연안이 그 할아버지 때부터 고향인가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만약 6.25 전쟁이 안 일어났다면 제가 인천광역시 강화도 어느 뭐 군이든 리든 대한민국 국민으로 출생을 했겠죠.
네. 네. 네.
네.
6.25 전쟁 일어나지 않았으면 뭐 한국에서 뭐 성장했을, 어쩜 뭐 국군 장교를 했을지도 모르겠는데, 북한에서 태어나 성장하다 보니까 뿌리는 한국이었는데 북한에서 보위부 상위, 보위부의 군관으로 있었던 것이죠.
네.
자, 그 뭐 연안은 뭐 저 말씀하시던 것처럼 아까 북한에서는 신해방지구라고 하고 우리는 뭐 미수복 지구라고 할 수도 있는데, 오늘 그 제가 철은 씨하고 만나서 대담을 할 주제는, 그다음에 이게 제가 한국에 오니까 황해도에서 넘어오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아, 네.
그렇죠? 많이 만나봤죠?
네. 뭐 황해도를 거쳐서 오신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또 황해도에서 사시다가 이제 대한민국으로 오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도 황해도에서 오신 성공한 실향민 뭐 할아버지들 많이 이렇게 또 적잖게 뵀는데, 이분들이 또 저를 만나면 야, 황해도 정말 고향에 대한 이야기 당연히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그 고향에는 내가 두고 온 누가 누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원래 채널 A 그 이제 만나러 갑니다.
네, 네.
그 이제 만나러 갑니다 첫 5회인가 첫 시작은 실향민 할아버지들 만나보면서 그 교동도 같은 데 가서 저 북한 황해도 넘겨보면서 저기에 누가 살고 있어 이렇게 고향을 그리는 할아버님들을 만나는 게 첫 프로그램이었어요.
네.
근데 여러분 그거 아마 모르실 겁니다. 그 황해도에는, 건너다 보이는 황해도에는 그분들이 친척들이 없을 확률이 거의 8, 90% 이상입니다. 그러면 황해도에는 왜 그런 친척들이 없을까? 북한에서 자행된 엄청난, 과거 한국 지역 땅이었던 곳에서 자행된 엄청난 주민 이동의 실태에 대해서 오늘 철은 씨, 연안군 태생인 철은 씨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그 황해도에서 태어났는데 그 태어난 마을에 오리지널 본토백이 많아요?
네. 제가 이거 뭐 이제 31호 교방이라고 합니다. 북한에서는.
네.
예, 대주민 이동이었는데요. 이거에 들어가서 이제 말씀드리기에 앞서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가 이제 북한으로 넘어가고 북한의 땅이 이제 한국으로 들어왔고, 예, 이런 게 좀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죠. 개성 절반이 다 넘어가고 황해도 다 넘어가고 대신 우리 강원도 쪽을 좀 더 올라갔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연백벌이라는 것을 북한에 내줬고요.
예.
예. 근데 저도 여기 와가지고 이제 실향민 분들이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황해도에서 왔다, 그리고 황해도 연안에서 왔다 하니까 많은 분들이 연락이 왔습니다.
예. 연안 출신 많을 것 같아요.
아, 예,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만나 뵈가지고 이제 연안 지도를 그리면서 살던 고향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것이 아직도 있느냐?
예.
그리고 여기에 누구네가 살고 있느냐? 근데 제가 구체적으로 누가 살고 있다는 건 모르겠죠. 그런데 황해도에서 만약 거기서 살다가 오신 분들이 자기 조상이 있고 친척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거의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6.25 전쟁 이후에 북한에서 대주민 이동 사업이 있었습니다. 3차에 걸쳐 가지고 북쪽에서 살던 이제 경기도가 아니고 함경남북도에 있던 사람들을 황해도 지방으로 내려보내고, 황해도에 살던 사람들을 이제 함경남북도로 보내는 이런 대주민 이동 사업이 있었는데요.
예. 그 이름이 이제
31호 교방 사업이라고 합니다. 네.
그 왜 31호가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31호에 대해서 북한에서도 정확하게 뭐 이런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다면은 3월 10일, 3월 1일 뭐 김일성의 지시나 북한에 그런 게 많잖아요.
예.
누구 지시의 날에 이제 그것이 되는, 실행되는 이런 사업들이 많은데 그것이 아니고 제가 볼 때는 그때 뭐 내각 결정 뭐 메토에 따라서 31호에 따라서 집행된 사업이다라는 것이 가장 이제 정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31호에 따라서.
그래서 그게 이제 전쟁 끝나고 50년대 중후반 그리고 60년대 중후반까지 3차에 걸쳐서 진행됐는데요.
언제부터 시작됐어요, 그게?
간단한 실례로 제가 같이 온 친구, 예, 제가 같이 온 이제 서해 바다로 같이 수영수선 친구,
아, 서해바다로 두 명이 친구와 함께 같이 헤엄쳐 왔습니까?
네, 네. 그 친구도 역시 이제 원래 조상들은 북쪽 지방에서 사시던 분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31호 교방 때문에 다 일로 간 거죠.
아, 그러니까 그 북쪽에서 출신 성분 좀 좋은 사람들 내려보냈겠죠?
근데 북한에는 이제 출신 성분을 말하면 북쪽 지방 사람들은 거의 다 출신 성분이 좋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남쪽 지방 사람들은 출신 성분이 나쁘다고 봅니다.
그렇죠.
예, 뭐 간부들 하는 걸 봐도 그래, <laughs> 다 간부 사업 하는 거 봐도 그래, 북쪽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다 간부하는 거지 맞지?
감사.
남쪽 지방은 좀 적거든요.
그 황해도에 와서 북한에서 말하자면 그 출신 성분 따져보면 가족 중에 누가 뭐 월남했거나 뭐 치안대에 있었거나 한국 안 걸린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왜냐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또 얼마나 치열하게 우리 왔다 갔다 하니까 다 흠집이 생기는 기스가 난 거예요.
네. 그렇죠. 다 기스가 났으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북한에서 모든 사업에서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북한의 3개 부류와 51개 부류로 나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네.
이런 데 다 걸리는 사람들이다 나니까, 그러다 나니까 이제 우리 대한민국과 가차오니까 거기에서 어떻게 빠져야 된다 하는 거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네.
너무 김씨, 그땐 김일성 정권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왜냐하면 5년 동안의 기간에 대한민국에서 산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45년, 50년까지.
예. 예, 산 사람들이기 때문에 김씨 체제에 대해서 안 좋은 불감이 좀 생기는 사람들도 있겠죠.
네. 반감이 생기죠.
예, 반감도 있고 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김씨 체제, 황해도 지역이 또 그렇게 농사 짓는 지역이잖아요. 북한의 쌀 생산량의 80%를 차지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의 그 농사를 망치는 사람들을 싹 다 올리고, 그리고 싹 다 또 이제 내려보내는 이런 대규모 이제 이동 사업이 있었죠.
네. 특히 연안 같은 경우에는 건너다 보면 한국이 보이잖아요. 근데 가족이 저쪽에 내려갔다 그러면 나도 언젠가 따라서 가야지 이런 생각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점 때문에도 물갈이 했을 것 같은데 어떤 방식으로 진행됐어요?
자, 이거는 뭐 저희 할아버지도 거기에 참여를 했댔더라고요. 예, 근데 다는 안 가고 진짜 김일성에게 충성분자들은 남았고, 예, 그리고 조금이라도 스크래치가 난 사람들은 다 올려보냈다.
네. 네.
뭐 거의 80%가 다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그 보내는 사람한테 설명해주고 보내요?
아니죠, 아니죠. 그 뭐 보내는 게 북한에 뭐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인권 문제, 뭐 존엄 문제, 뭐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 누구도 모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이 사업은. 하룻밤 사이에 자고 일어나니까 우리 할아버지가 그러더라고요. 하룻밤 사이에 자고 일어나니까 옆집 사람이 없더래요. 그리고 며칠 있으니까 다른 지방의 사람이 와가지고 말투도 진짜 억양이 좀 다르잖아요.
함경도 완전 다르죠.
아유, 뭐 북한에서 한락구이라고 하는데, 예, 한락구이가 와가지고 왜 하니까 깜짝 놀랐다고 해요.
예. 전략구이. 예.
이 옆집 사람이 왜 갑자기 이 사람으로 바뀌었지? 이렇게 갑자기 불의의 진행을 했기 때문에 무려 3차에 걸쳐서. 근데 2차, 3차 때는 1차 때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옆집에 사람이 없으면 아, 이 사람 내 어디로 갔구나. 예. 근데 그 사람들이 뭐 다 뭐 이제 수용소라든지 그런 데 간 건 아니고요. 이제 북쪽 지방으로 올라간 거죠, 다.
그러면 그 살았던 고향에서 봤을 때 그 농촌 지역에서 좀 살았죠.
그렇죠. 네.
그러면 그 마을에서 비중으로 봤을 때 함경도 출신이 몇 퍼센트다 그러면 기본 오리지널 토박이는 얼마 정도 된다고 보십니까?
제가 살았던 고장이 이제 황해남도 연안군, 이제 저희 아버지 직업에 따라서도 이사를 많이 다녀가지고 화양리, 그리고 신양리, 해남리, 청화리를 비롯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과 가차원 쪽에 있는 지역은 거의나 어쨌든 38도선 이남에 있던 지역은 싹 다 개방을 했는데, 제가 있던 곳에서 간단한 실례를 말씀드리면 80대 2로 보시면 됩니다. 8대, 예, 8대 2.
네. 그보다 더 심한 데도 있겠죠?
뭐 2명 남고 8명이 갔다 놓는 데도 있고요. 예.
거의 뭐, 예, 그래서 그냥 8대2.
그게 다 8대2. 네.
그리고 어떤 지방에는 뭐 보면은 7대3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한국과 가차원 쪽에 있는 사람은 더욱더 많이 했죠.
그러니까 이제 황해도 고향이신 분들 지금 만약에 황해도 가면 갑자기 이게 무슨 함경도 온 거 아닌가 싶은 정도로 착각이 되겠네요.
아, 그렇죠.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대성리라고 하죠. 북한의 기정동이라고 하는데 이 태극기하고 북한의 인공기가 철탑으로 둘러싸고 있는 데가 아마 북한하고 제일 가까운 곳일 겁니다. 그쪽에 가서 그쪽은 한 마을이 갈라졌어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그쪽 사람, 야, 저 마을은 누구네 집이고 저 마을은 누구네 집이고 저 마을에 저 산에는 누구 묘지 있고 하는데 묘지도 좀 관리도 안 되고 아는 사람 하나도 없겠네요, 그게.
아, 제가 뭐 감히 예언컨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북한에 보시면은 이제 공동묘지라고 해가지고 묘에 가면은 이제 묘주가 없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다 밀고 농경지로 만드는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아마 없을 겁니다.
예.
그때 저게 내가 살았고 저게 누가 살았다. 이거는 없을 겁니다, 제가.
자, 이게 우리 대성동 같은 경우 이 구석기 시대부터 유물이 나와서 인류가 살던 곳이고 우리 조상들이 뿌리를 내려가지고 진짜 수천만 년, 수천 년, 수만 년 살았던 곳인데, 근데 김일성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그 엄청난 인구 물갈이가 싹 다 돼버려가지고 아마 뭐 인류 이래 대성동이 그만큼 인류가 이게 뒤섞여버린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보는데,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북한 쪽 이제 북쪽에서 살던 사람들이 황해도 지방으로 내려온 사람들도 역시 갔습니다. 자기 조상 그 묘에 못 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북한에는 이제 이동의 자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 내려온 가족들은 그 가려면은 절차가 복잡하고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거리가 멀고 교통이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와서 다시 또 돌아보면 그 황해도에서 이렇게 한국과 연고자들이 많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뭐 함경도 보내줬으면 탈북하기 오히려 또 도와준 셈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네. 제가 <laughs> 그 생각을 언제 했냐면요. 우리 대한민국에 오니까 북쪽에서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탈북을 하신 분들이.
예, 그렇죠.
예.
함경도가 워낙
그 혹시 이렇게 좀 내력을 좀 구체적으로 집안 내력을 좀 따져보면은 31호 교방을 해서 올라가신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예.
예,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뭐 연고가 있는 사람들이 또 아무래도 오게끔 생각되는 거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한국에서는 31호 교방의 정치에 대해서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 황해도 지역에서는 이렇게 엄청난 물갈이가 일어났다는 것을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소식을 알려주는 방송 하면서 요즘 저 한 1년 전 봤잖아요.
예, 예.
저 1년 동안 어떻게 사셨어요?
뭐 1년 동안 뭐 일단 유튜브를 하다가요, 예, 북한저격 TV라는 것을 하다가 그 채널 이명도 바꿨습니다. 너무 자극적이고,
뭘로 바꿨어요?
이철은 빠삐용 TV.
아, 비용 집이요.
예, 제가 수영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예, 그래서 빠삐용 TV로 바꾸고 유튜브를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아,
지금 대학원 공부를 하면서 좀 공부하는 것도 배우는 것도 좀 그렇고, 예, 좀
예. 그럼 일도 해서 또 돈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도 해야 되는데 일하는 거 이제 공부에 또 아무래도 또 좀 전념을 하다 나니까 좀 아무래도 좀 어렵게 좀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취직자리 나오면 취직할 거예요?
취직자리 나오면 취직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공부를 또 하다 나니까 거기에 좀 맞는 데라면은 제가, 예, 취직을 하고 싶죠, 저도.
아,
예.
이젠 나이도 있으니까 빨리 취직도 하고 결혼도 하고 해야 되니까 사는 데가 경기 남부 모처라고만 얘기할게요. 그쪽에 살고 있는데 혹시 좋은 직업 있으면 소개시켜 주시기 부탁드리고, 예, 오늘 이철원 씨와의 31호 교방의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